우리는 지난 시간을 통해서 골리앗을 죽였던 다윗이 그로 인해서 모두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애초부터 우리가 이런 일종의 미망이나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또 지혜롭게 살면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 것이다. 그것 자체가 욕심이고 교만입니다. 최초의 가정이었던 아담과 하와, 그리고 그들에게서 출생했던 가인과 아벨, 셋에, 또 그 외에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다른 자녀들, 아담이 팔백삼십 년입니까? 구백삼십 년입니까? 이렇게 계속 살면서 많은 자녀들을 낳았다. 성경은 다만 그렇게만 알려주고 있죠. 그들 모두 다가 전부 다 서로 사랑했겠는가? 그렇지 않죠? 최초의 형제였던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일이 일어나더라. 또 어, 아담은 하나님 당신이 내게 준 이 여자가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내가 먹었습니다. 벌써부터 핑계대고 책임을 전가하는 일이 최초의 가정 속에서 일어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어쩌면 가장 사랑할 것이라고 보여지는 부부, 가장 사랑할 것이라고 보여지는 형제, 최초의 가정에서도 그와 같은 파국이 벌어졌다는 것을 기억해서 사울과 같은 이가 나를 미워하거나 더 나아가서 죽이려고 하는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거기에 새삼스럽게 놀라거나 충격받을 이유가 없다. 또 그로 인해서 사울에게 목매어 있을 것이 아니라 요나단이든 미갈이든 또 십육 장, 어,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살펴본 대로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오히려 다윗을 사랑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지혜롭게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지난주 수요일 우리 예배 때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울과 같은 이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요나단이든 미갈이든 또 온 이스라엘과 유다든 다윗을 이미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야 특별히 무슨 어떤 대책이나 어떤 대응 방법이 필요한 건 아니겠죠.
그러나 아무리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또 마음에 새기고 미워하는 한두 사람 때문에 내 마음을 뺏기거나 흐트리면 안 된다 라고 마음을 먹고 다져 먹더라도 어떻습니까? 구십구 명이 나를 아무리 사랑하면 뭐해요? 그들의 사랑은 그렇게 파도같이 밀려오지는 않습니다. 잔잔한 향기와 같이 느껴지기는 하겠지만 그것이 그렇게 강렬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비록 내 가슴을 관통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가끔씩 사울이 던져대는 단창은 정말 날카롭고 매섭죠. 오히려 내 가슴을 관통해 버렸으면 그냥 내가 죽어버리고 끝났을 일인데 그 단창이 내 가슴을 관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두려움과 공포심은 나머지 아흔아홉 명이 나를 아무리 뜨겁게 사랑한다 하더라도 향수처럼 향기처럼 밀려오지 않고 격한 파도처럼 사랑한다 하더라도 구십구 명의 사랑보다는 사울의 한 명의 단창이 훨씬 더 크고 무섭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 어떤 면으로든 해결을 해야 되겠죠. 굳이 제가 여러분에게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설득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본성은 그것을 해결하고 싶어해요. 구십구 명이 아무리 나를 사랑해도 그것에 만족하고 살지 않고 자꾸 그 한 명에 신경 쓰고 그 한 명의 그 갈등 혹은 미워함 이런 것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모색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어떤 것이 과연 진정한 해결을 가져올 수 있는가? 자, 첫째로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는 요나단의 논리적인 해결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요나단이 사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면 아버지 사울 왕에게 정말 조목조목 이보다 더 논리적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야기를 하죠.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까? 사 절 하반절을 보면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않았다. 죄를 지은 적이 없고 또 그가 왕에게 행한 일은 심히 선했다. 또 다윗은 오 절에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면서 블레셋과 싸웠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우리 이스라엘을 위해서 큰 구원을 이루셨고 또 사울왕 아버지 당신도 그걸 보면서 기뻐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 절과 오 절을 아무리 살펴봐도 요나단의 말에 한치의 그릇됨이나 역겨운 과장이 없죠. 그냥 정말 담백하게 현대적으로 말하면 팩트만 얘기했어요. 사실만 담백하게 나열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탁월한 논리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말에 탄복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육 절을 보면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뭐 했습니까? 맹세까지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않으리라 라고 일시적으로는 문제가 해결된 듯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팔 절을 보시면 다윗이 또다시 전장에 나가서 큰 공을 세우고 나자, 자, 사울이 지금 다윗을 미워하게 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뭐였습니까? 다윗이 정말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었죠. 골리앗을 죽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여인들은 사울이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다윗을 더 칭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팔 절에서 다윗이 또다시 공을 세우니 사 절과 오 절에 요나단의 명쾌하고 또 사실에 기반한 논리적인 설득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더라 하는 거예요. 단 한순간에 또다시 무슨 새로운 갈등이 생긴 게 아니라 여전히 다윗은 성실하게 자신의 삶을 그냥 살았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구 절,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악령이 다시 사울에게 임했을 때에 사울은 또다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더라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제 두 번째 사람 미갈이죠. 뭐 미갈이 구체적으로 뭘 한 것은 없습니다. 다만 십일 절을 보니 십일 절 하반절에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자, 미갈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십팔 장 이십 절을 거슬러 가서 보시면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했죠. 그래서 그냥 막 막무가내입니다. 무턱대고 십이 절, 오늘 우리가 읽은 십구 장 십이 절에 창문으로 다윗을 달아내려서 도망가게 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우상을 가져다 침상에 누이고 염소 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워서 의복으로 덮어줍니다. 그리고 십사 절이 보면 사울이 전령을 보내서 다윗을 잡아오라 하니까 병들었다고 거짓말도 합니다. 정말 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죠. 어떻게 보이십니까? 요나단의 방법과 대조되는 측면으로 생각해 보면 굉장히 감정적이죠.
지금 감정에 호소하고 있는 것이고 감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또 미갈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다윗을 향한 사랑의 감정입니다. 물론 요나단도 십구 장 일 절로 다시 거슬러 가서 보시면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했다. 근데 요나단은 지금 감정에 휘둘리지 않죠. 굉장히 치밀하게 다윗에게 조금 기다려봐라. 너 일단은 은밀한 곳에 숨어 있어라. 내가 아버지에게 너에 대한 사정을 조목조목 얘기하고 거기에 따른 아버지의 반응을 보고 아버지가 너를 어떻게 하려는지를 내가 판단한 후에 너에게 알려주겠다. 이제 모든 것이 논리적으로 움직여요. 그렇지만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미갈은 굉장히 감정적으로 움직입니다. 어쩌면 평상적인 모습이라면 아버지인 사울이 자신의 딸이 자기의 사위, 신랑감을 이렇게 사랑한다면 어느 정도는 마음이 녹아내릴 수가 있죠. 굉장히 감정적인 어떤 사랑을 볼 때 우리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우리의 주위에 있는 대적들, 그 대적을 문제를 해결하고 갈등의 요소를 제거함에 있어서 논리적인 대응이 해결책이 되는가? 뭐 일시적인 해결책을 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습니다. 그의 감정을 위로하면 되는가? 그의 감정을 어루만져서 나를 불쌍히 여기게 만든다든지, 또 혹은 그의 기분을 좋게 만든다든지, 또 나를 사랑하도록 한번 만들어 본다든지, 이런 감정적인 대응이 되는가? 지금 요나단과 미갈의 예를 통해서 보듯이 그런 것은 근본적인 해결법이 되지 않더라 하는 거예요. 문제는 의외의 곳에서 해결의 길마리가 보이기 시작을 했죠. 십팔 절부터를 보면 다윗이 사무엘에게 피했습니다. 라마 나욧이라고 불려지는 곳에 갔는데 그것은 이제 사무엘이 살고 있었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언의 사역을 하던 곳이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다윗이 그곳에 있다, 라마 나욧에 있다는 것을 또 고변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붙잡으려고 전령들을 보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세 무리의 전령들을 보냈는데 이들이 가서 다윗을 체포해 오기는커녕 엉뚱한 일을 하게 되죠. 그곳에 있는 선지자의 무리들이 예언하는 것처럼 그들도 예언을 하기 시작을 했더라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됐어요? 이십 절 하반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했다. 또 이십 절에도 마찬가지죠. 그들이 또다시 예언을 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이나 전령을 보냈는데도, 옛날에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 이제 태조 이성계가 함흥으로 태종의 왕자의 난 때문에 염증을 느껴서 왕위를 물려줘 버리고서는 함흥으로 갔다가 이제 그곳에서 오지를 않으시죠. 옥새는 가져가 버리고. 그러니 이제 태종 이방원이 아버지 한양으로 돌아오시죠. 아니면 옥새라도 보내주시든지요 하면서 차사들을 보냈는데 가는 족족 죽어버렸죠. 그래서 보냈더니 소식이 없을 때 함흥차사다 하는 그런 고사성어가 생겨나게 되기도 했죠. 뭐 지금의 상황은 이 전령들이 죽어버리지는 않았지만 가서 다윗을 잡아오라고 보냈는데 가더니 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사울이 직접 오게 됐더니 사울마저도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게 되자 그도 예언을 하더라. 심지어 이십사 절 그 성령의 감동이 강력하게 임하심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그가 벌거벗은 데도 불구하고 느끼지를 못하더라. 자, 이 왜 벌거벗었는가? 이것에 대한 뭐 신학자들의 해석이 조금 분분하긴 합니다. 어떤 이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기 전에 벌거벗었으나 그것을 느끼지 못했다 그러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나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고 죄책감이라는 것에 휩싸이게 됐을 때 동일하게 수치심도 느꼈더라. 그래서 지금 이 사울이 벌거벗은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고 이십사 절 중반절을 보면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워 있었다. 최소 이십사 시간 이상 벌거벗고 있었는데 아무런 수치심을 느끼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성령이 너무나 강력하게 임해서 마치 에덴 동산에 있을 때처럼 수치심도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는 말 그대로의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어 있음을 묘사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사실은 성경이 더 이상의 논평을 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울의 지금 이 상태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조금 이견이 있긴 하지만 앞에 세 무리의 전령들의 모습, 그리고 사울이 최초로 왕으로 선출이 되었을 그때도 이렇게 하나님의 영의 감동이 되어서 예언을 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이십사 절 하반절에 이스라엘의 속담이 생겼다 그러죠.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냐.
사울같이 악령에 사로잡히고 하나님께 은혜는 입었지만 결국 교만하고 회개할 줄도 모르고 지멋대로인 인생으로 바뀐 그런 사람, 어쩌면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정도가 된 강팍해져 버린 그 사람도 선지자 역할을 할 수 있느냐, 불가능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는 표현이 생겼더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분명히 십팔 절부터의 이십사 절까지의 이 상황을 보면, 자, 이십사 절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누구 앞에서 예언을 했습니까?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했죠. 자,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다윗에 대한 언급은 분명히 없습니다. 그렇지만 십팔 절 하반절을 보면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다라고 했으니 지금 사울의 목전, 사울이 보는 그 시각의 범위 안에 다윗이 서 있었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같은 공간 안에 다윗도 사울도 사무엘도 있습니다. 이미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무수히 많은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사울의 그 악한 의도와 계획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인간 사이에 벌어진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잠언 십육 장 칠 절을 한번 찾아볼까요? 일월 달에 아마 묵상하셔서 또 뭐 그 이전부터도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잠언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잠언 십육 장 칠 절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시작. 아멘. 아멘입니까? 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계속해서 그의 서신서, 특별히 에베소서에서 강조하고 있고 또 고린도 후서에서도 강조하는 것은 화목과 화평이죠. 그렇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는 하나님의 화평인데, 다윗과 사울이 자기들 둘이서 화평하려고 노력해서 절대로 되지를 않죠. 다윗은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사울은 하나님과 화목할 때 그 인간 둘 사이에서 비로소 화목이, 화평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요나단의 도움이 필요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위의 분들에게 괜히 쓸데없이 날 좀 도와주지, 날 도와주면 저 사람과 내가 좀 화목하게 될 수 있을 텐데, 아니요, 그 사람이 논리적으로 중재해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요. 미갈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감정이 충만해서 그의 사랑으로 감동을 주면 그러면 될 것 같지만 안 된다고요. 네가 그 사람이 좀 감동되게 좀 해봐. 네가 그렇게 안 하니까 서로 갈등이 생기는 거 아니야. 대단히 맞는 것 같지만 성경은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지금 잠언에서 뭐라 얘기했다고요? 사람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이것이 결국 본질적인 해결의 방법이다 하는 거예요. 인간은 절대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새벽에 지금 마가복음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병이어로 먹여주니까 만족합니까? 그 다음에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아, 예수님께 가면 먹을 거 해결해 준대더라 해서 삼 일을 굶어도 예수님 곁을 안 떠나죠. 칠병이어로 또 먹여주고 나니까 바리새인들이 하늘의 표적을 또 보여달라 그러죠. 그러니까 먹여주면 감사해서 아, 이제는 좀 지혜롭게 행해야 되겠다 이러는 것이 아니라 호의가 반복되면 권리인 줄 안다고 인간은 더 완악함을 드러내 버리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뭐라 그래요? 더 이상 너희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지 않겠다. 내가 이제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거 외에는 없다. 그걸 너희들이 보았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고 너희들 스스로 해야 할 일을 해야 될 것이다 라는 맥락의 가르침을 주님께서도 주셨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이후에 결국 다윗과 사울이 화목하게 됩니까? 그렇지 않죠. 문제 원인이 뭐예요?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생각이 애초부터 없었는지라 그는 결국 멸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람과 잘 지내는 게 우리의 본질적 목적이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관계가 좋게 될 관계면 하나님의 은혜로 좋게 되는 것이고, 그게 안 되면 안 될 사람인가 보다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지, 여러분의 배우자나 여러분의 부모나 여러분의 자녀나 여러분의 형제나 여러분의 친구나 여러분의 직장 동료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가 아닙니다.
그들의 비위 맞추려고 해보십시오. 됩니까? 주일날 교회 가지 말고 우리 집 이삿짐 도와, 나하고 놀러 가, 내가 원하는 거 해. 왜 이렇게 착하게 살려고 해? 나하고 나쁜 짓 같이 해. 뭔 짓을 해보십시오. 그 요구가 끝이 나는가? 그들과 함께 지옥을 가도 그들의 요구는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면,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께 기쁘심을 입을 자면 그들은 여러분을 좋아하게 되어져 있고, 그들이 애초부터 하나님께 선택받지 않고 지옥의 멸망의 길을 갈 자라면 애초부터 그들을 만족시킬 방법도 없고 이유도 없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시켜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살아야 할 존재이지 모든 인간의 만족을 구할 존재가 아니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먼저 판단해서 이 사람은 아무리 봐도 멸망당할 사람이 분명해. 그러니까 이 사람과 좋게 지내려고 아예 아무런 시도도 할 필요 없어 라는 그런 가르침을 성경이 지금 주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그의 인생이 끝나기 전까지는 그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목을 도모하라. 선한 일을 하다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다 싶더라도 낙심하지 마라. 때가 이르면 이루게 될 것이다. 또 하나님의 일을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더욱 주의 일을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만약 그 사람이 죽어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할 때까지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서 하나님 저 사람과 어찌하든지 화목하고 지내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간절히 눈물 흘려 기도했는데 결국 내 인생도 끝나고 그의 인생도 끝나고 보니 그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가 아니었는지라 그와 애초부터 화목을 하게 될 길이 애초부터 없었다 싶으면 내 인생은 헛산 겁니까? 실패한 겁니까? 그렇지 않죠. 그를 향한 사랑과 희생과 섬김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당한 환난은 장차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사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자 할 것인가? 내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마치 내가 전능자인 줄로 알아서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를 컨트롤하려고 할 것인가? 라는 태도의 차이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간은 전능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성공해낼 수도 없고 성사시켜낼 수도 없습니다. 실패와 패배 앞에서도 겸손하게 나의 나됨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연약한 존재로 만드셨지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보배를 품은 질그릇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재질 자체는 질그릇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삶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죠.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영에 임하기를 바라기 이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의 영에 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은 다른 이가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적대하는 것 같지만 나의 완악함과 게으름과 부족함과 범죄 때문에 갈등을 내가 유발하고 내가 촉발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나만 그것을 모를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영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가, 날마다 끊임없이 나를 점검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다른 사람들 때문에 트러블이 늘 생긴 것 같지만 실상은 내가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었던가 하는 것을 늘 돌이켜보며 하나님의 영이 늘 나에게 임하기를 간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